한화오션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이주연입니다. 자, 오늘 한화오션 볼 텐데요. 자, 한화오션 우리 지금 현재 고점 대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죠. 자, 우리가 십오만 이천사백 원에서 자, 지금 현구간 정확하게 한 삼십이 퍼센트 정도 지금 현재 하락을 했고, 자, 이렇게까지 주가가 하락을 했으면 일단 털릴 개인 투자자분들은 다 털렸다고 어느 정도 보신 게 맞습니다. 자, 그런 와중에 우리가 두 번째 횡보 구간을 왔던 이 지지 구간까지 지금 현재 이 한화오션이 도달한 가운데, 왜 지금 현재 우리가 이 고점 구간에서 이러한 하락 조정이 나왔는지, 그리고 이 하락 조정에서 우리가 왜 지금 이 시기에 자, 기회를 잡으셔야 하는지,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영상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 주주님들, 한화오션은 자, 이걸 지금 현재 앞두고 있습니다. 어떤 걸 앞두고 있냐면은, 자, 이 시장에서 이 한화오션에 돈이 들어오기 위해서는 어떤 부분에 대해서 가시화가 되어야 하냐면요. 첫 번째로는 이 마스가 프로젝트. 자, 마스가 프로젝트 부분에 대한 자, 정말 가시화가 시작이 되어야 하고요. 두 번째로는 또 어떤 게 돼야 되냐면요, 핵 잠수함. 자, 핵 잠수함 부분에 있어서 한화오션에 정말 어떠한 수혜가 정말 진행이 될지 부분에 대해서도 주목을 받기 시작해야 됩니다. 자, 정말 주목을 받고 내가 이 글로벌 외국계 펀드사들이 자, 지금 현 시점에 돈을 다시 한 번 더 넣기 이전에 제가 영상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자, 십일월과 우리가 십이월 사이에는 자, 뭐가 진행이 된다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죠. 자, 이 외국계 글로벌 증권사들에서 이 rebalancing, 자, 이 rebalancing 작업이 진행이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왜냐하면은 자, 우리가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자, 연초부터, 연초부터 우리가 삼만 원 구간부터 십오만 원 구간까지 정말 무섭게 우리가 다섯 배까지 자, 달려왔던 만큼 자, 글로벌 펀드 기준에서는 이 조선에 관련된 비중이 자, 너무나도 높아진 상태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펀드의 규정에 따라서 주가가 좋더라도 한화오션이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까지 가야 되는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자, 일부러 지금 현재 우리가 이 연말이 다가오고 있는 시점에서는 일단 일차적으로 이 펀드의 비중 조정을 위해서 차익 실현 물량을 만들 수밖에 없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주주님들이 아셔야 되는 게 아니, 아셔야 되는 게 기업이 나빠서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너무나도 지금 현재 바닥에서부터 일 년 사이에 가파르게 주가가 상승을 했기 때문에 자, 이벤트 재료, 이 재료가 우리가 마스가와 핵 잠수함에 대한 이 공백 시기를 기다리는 이 시기와 기술적 비중 조정이 지금 현재 거친 이 눌림목 구간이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아니 그러면은 마스가 프로젝트가 언제 가시화가 되는데, 핵잠수함이 언제 가시화가 되는데, 외인들이 그래서 언제 다시 돌아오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증들이 많으실 텐데, 자, 일단 정확하게 우리 주주님들 마스가 프로젝트가 어디까지 조금 진행이 되었냐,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자, 지금 자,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지금은 참여 조선소에 대해서 자, 실명 공개 직전 단계라고 보셔야 합니다. 자, 지금 티에프에서 각 조선소의 실제 수주 가능 범위와 공정 분배 방식, 그리고 예산 분배, 법 변경 부분까지 필요 부분을 지금 현재 체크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특히나 미국 정부에서 법적으로 자, 이 해외 조선소에 이 발주를 하려면요, 자, Buy America 부분에 있어서 조항 예외를 걸어야 합니다. 즉, 제가 지금 우리 주주님에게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 뭐냐면은 이 조항, 조항 조율 부분이 지금 현재 막바지에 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이걸 왜 막바지에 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냐면은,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자, 티에프에서 지금 현재 어떤 걸 지금 현재 진행을 했다? 야, capability sourcing까지 끝냈다. 즉, 해외 조선소 이 활용을 검토할 때 미국이 반드시 하는 게 있, 있는데요. 자, 이게 뭐냐면은 조선소에 대한 기술 능력 평가, 그리고 잠수함, 자, 수상함 건조 가능 범위, 그리고 일정 수준 능력, 그리고 자, 이 제일 중요한 거 보안 등급. 자, 이거를 자, Capability Source Sheet라고 부르는데, 자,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자, 잠수함 삼천육백 톤급에서 자, 사천 톤급의 완제품 공급이 지금 현재 가능하고, 자, 생산 용량, 용량이 지금 현재 증가가 가능하고, 자, 미국이 원하는 시기에 납기 제공이 가능하고, 평가 점수에서 그냥 일 위입니다. 일 위. 자, 이 평가는요, 프로젝트 초기에는 절대 안 합니다. 자, 반드시, 자, 반드시 언제 진행되는 절차이다? 발주 고려 단계에서 지금 현재 실행되는 절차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선소 평가까지 끝났다는 거는 지금 현재 티에프가 최종 결정을 앞두고 있다라는 증거이고, 자, 이걸 시장 자체에서도 자, 증권사 리포트 조선업 커버 스페셜리스트들의 공통된 의견이 어떤 거냐면은, 기사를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단독 마스가 참가 조선사 크리스마스의 윤곽. 자, 오늘 며칠이죠? 십이월 삼일입니다. 자, 트럼프 에스엔에스에 지금 현재 주목을 하자. 아, 자, 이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좀 보여드리면은, 자, 여기 내용 보시면은, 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야심차게 준비 중인 한미 조선 협력 마스가 프로젝트가 크리스마스 전후로 윤곽이 지금 현재 드러날 전망이다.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내용이 있죠. 자, 미국 상무부는 이달 내 한국 기업들로부터 사업 제안서를 접수받아 마스가 프로젝트 운용과 투자 계획 등을 살펴본 뒤 파트너를 최종 낙점한다라는 계획이다. 이에 따라 기업들도 군함과 잠수함, 무인기술 등 자사가 보유한 강점 등을 앞세워 사업 지분 확보를 늘리기 위한 치열한 경쟁이 예고가 된다. 자, 이십삼 일 파이낸셜 뉴스의 취재를 종합해보면 복수의 마스가 프로젝트 정통한 인사들은 트럼프 대통령이 이르면 크리스마스를 디데이로 마스가 성과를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알리겠다라는 계획을 세우고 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날짜 언제라고요? 십이월 삼일. 십이월 삼일이라고요. 크리스마스 언제 우리 주주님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급등했을 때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지금 구간에서 뭐가 왔을 때 우리가 기회가 왔을 때 분명히 잡으셔야 된다라는 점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서, 자, 우리가 정말 크리스마스 이십오일 땡하고 발표를 할까요? 아닙니다. 그 전부터 글로벌 외국계 대형 펀드사들은 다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자, 매집을 하기 시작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외국계 글로벌 대형 펀드사들이 움직일 때, 움직일 때 함께 우리 주주님들께 이 매수타점 관련해서 자, 실시간, 자, 실시간으로 말씀드릴 예정이니까요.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정말 좋은 종목에 자, 대시세는 절대 한 번에 끝나지 않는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눌렸을 때마다 기회를 잡는다라고 하면은 정말 좋은 종목에 내가 비중을 크게 태워서 정말 큰 수익금으로 마무리하실 수 있다라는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자, 이에 대한, 자, 이에 대한 자, 브리핑과 더불어서 타점 제가 말씀드렸죠. 추가적으로 지금 제가 어느 정도까지 정리가 됐는지 영상에서 말씀드린 거, 자, 쭉 정리를 해둔 이 대응 전략 자료, 자, 이것까지 지금 현재 함께 자, 받아보실 분들은 자, 지금 현재 핸드폰 화면 보시면은 제목 밑에 더보기란 하나 보이실 겁니다. 자, 이 밑에 보시면은 자, 무료 신청 링크 하나 있는데요. 자, 이거 클릭하시면 이런 창이 하나 뜰 겁니다. 자, 성공투자연구소 주식여친 자, 구독자 혜택 신청해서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우리 주주님들 뜨기 전에 매수 저점 매수 하셔야 됩니다. 대응 전략 및 실시간 타점, 자, 이거 체크를 해주시고, 자, 대응 전략 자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어디까지 조금 진행이 됐는지 대응 전략 자료 체크를 해주시면, 자, 제가 말씀드렸죠. 저 한화오션 언제부터 잡고 올라왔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육일 한화오션 삼만 사천 원대부터 끌고 왔던 사람입니다. 제가, 제가 이런 삼만 사천 원부터 끌고 왔던 이 시점에 지금 다시 타점을 잡자. 우리 주주님들 자, 분명히 챙겨 가셔야 합니다. 자, 이 모든 거 받아보시려면 받아보실 연락처 자, 공일공 일이삼사 일이삼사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분석을 희망하는 주식에 한화오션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고 자, 제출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한화오션을 삼만 사천 원에서 잡았던 것처럼 자, 이십육 년도에 대장주 지금 바닥에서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 세 종목, 이것도 분명 우리 주주님들 잡아가셔야 하는데, 제가 이번 이천이십육 년도 핵심 테마 세 가지 말씀드리려 하는데, 자, 그리고 제가 최근에 우리 주주님들께 여러 번 말씀드리고 있죠. 자, 우리가 정말 주식시장에서 자, 돈을 크게 재산을 증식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정말 우리가 시총이 크고 자, 그 각 섹터별에서 자, 그 해에 대장주가 되는 종목을 바닥에서 잡으셔서 비중을 크게 실으셔서 결국에는 자, 우리가 엉덩이 무겁게 하고 시간이 지나고 봤을 때 정말 이 수익률, 자, 수익률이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에 뭐다? 결국에는 엄청나게 큰 비중을 실어서 우리에게 수익금으로 돌아오는 비중을 실을 만한 대장주를 지금 잡는 게 중요하시다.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영상에서는 자, 이십육 년도 주조도 섹터별 대장주 세 종목이 있다라고만 말씀을 드렸는데, 자, 오늘은 어떤 걸 공개를 해드릴 거냐면은 이십육 년도에 자, 각 섹터별 어떤 섹터에서 대장주가 세 종목이 나올지 오늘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자, 첫 번째로는 우리 주주님들, 자, 먼저 이거 체크하시고 자, 들어보시면요. 제가 최근에 연이어 영상에서 종목별로 말씀드리는 것. 자, 첫 번째는 어떤 시장? 우리가 이에스에스. 자, 이에스에스 지금 전기차 시장이 연간 자, 사백에서 자, 오백 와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 시장에서 자, 이에스에스는 이천삼십 년까지 어떻게 바로 필요하다? 자, 이 점 오에서 삼 테라와트, 즉 여섯 배에서 일곱 배나 더 큰 시장이 우리에게 자, 갑작스럽게 이 데이터 센터 자, 관련된 이슈로 해서 폭발적으로 시장이 급작스럽게 커지기 시작을 했다. 자, 게다가 이 부분에 있어서 자, 이십육 년도부터 폭발적인 시점인 이유 세 가지는요. 자, 첫 번째로 자, 미국 아이알에이 인플레 감축법이 지금 현재 본격적으로 시행이 되고요. 자, 두 번째로는 우리가 이 유럽에서도 자, 이에스에스 보조금 관련해서 이 규제 부분이 이 완화가 되면서 대폭적으로 이에스에스를 밀어주기 시작을 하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결국에는 이 이에스에스가 필요한 게 이 태양광. 자, 이 태양광과 풍력 설치량이 언제 정점을 이루냐면요. 이십육 년도와 바로 자, 이천삼십 년에 정점을 이룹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에스에스 관련해서 아직까지 바닥에서 이제 시작하기 한 종목 하나 우리 주주님들께 자, 넣어놨고요. 자, 두 번째로는 자, 바이오. 당연히 우리가 바이오 안 가져갈 수가 없죠. 자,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 중에서도 우리가 이 비비비, 자, 비비비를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최근에 에이비엘 바이오가 많이 올라간 게 비비비 섹터인 거 알고 계시죠? 자, 이 비비비 섹터가 어떤 거냐면요. 우리 주주님들 바로 이 성장, 성장과 신약, 그리고 비만, 그리고 면역 질환입니다. 자, brain, blood, body. 자, 뇌질환, 알츠하이머, 혈액암, 면역질환, 자, 그리고 비만, 대사질환, 근감소증 등등인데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이십오 년도에 한올 바이오파마와 에이비엘 바이오 쪽으로 크게 수익을 드렸다고 하면은 자, 이제 다시 한 번 더 움직이기 시작한 이 비비비 종목 자, 이 종목 지금 현재 바닥에서 계속해서 매집 중이고요. 자, 추가적으로 우리가 이십육 년도에는 자, 어떤 게 엄청나게 준비 중이냐면은 금리 인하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면서 이십육 년도에는요, 굉장히 많은 한국 주요 기업들의 임상 발표가 이십육 년도에 대거 몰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결국에는 바이오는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중에서도 우리 주주님들 어떤 걸 잡으셔야 되죠? 잡주가 아닌 정말 실력이 있는 찐 대장주를 우리 주주님들께 한 종목 여기 우리 피피티 파일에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자, 세 번째로는 우리 주주님들 이 로봇, 자, 로봇 이미 많이 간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우리 주주님들 엔비디아가, 엔비디아가 우리 주주님들 보세요. 몇 개월 잠깐, 일 년 잠깐 오르다 그 성장세가 멈췄나요? 아닙니다. 로봇은 진짜 실제 에이아이의 적용 연도는요, 이십육 년도부터입니다. 우리가 이십사 년도와 이십오 년도는요, 에이아이 인프라의 이 준비 단계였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본 게임은 언제부터이다? 우리가 이십육 년도부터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첫 번째 단계에서 데이터 센터 지피유 관련된 투자가 증폭을 했고요. 자, 두 번째로 우리가 에이아이, 피씨 그리고 에이아이 자, 스마트폰 보급이 진행이 되었고, 자, 세 번째로는 지금 현재 어떤 게 확산이 되기 시작한다? 우리가 스마트폰이 엄청나게 대중화됐던 초기처럼 이 에이아이 로봇, 휴머노이드 로봇이 이제 정말 대중화되고 상용화되는 이 확산의 이 시작점이 바로 우리 주주님들 이십육 년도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너무나도 영상이 길어지기 때문에 제가 이 모든 자료들을 이 피피티에 정리를 해서 담아두었고요. 자, 이 부분에 대한 거 지금 현재 굉장히 오랜 기간 주연이 텔레그램 방에서 함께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제가 이렇게 좀 한 번에 모아놨는데요. 아무도 주목 안 하던 한화오션 삼만 사천 원대, 자, 두산에너빌리티 이만 삼천오백 원, 삼성전자 오만 사천오백 원. 자, 제가 이거 만들어낸 게 아니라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우리 주주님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육일 한화오션 자, 이렇게 삼만 사천 원, 자, 삼만 사천 원 아무도 주목 안 할 때부터 추천을 해드리면서 자, 현재까지 끌고 오면서 수익률 자, 중간중간 챙겨가면서 자, 이렇게 보신 것처럼 두산 에너빌리티도 삼월 삼십일일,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일 이만 삼천오백 원 구간에서부터 끌고 오면서 자, 함께 하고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우리 주주님들 결국에는 내가 믿음을 가지고 비중을 크게 실을 종목에 관련된 자, 공부, 자, 미리 피피티 자료 받아보시고 자, 텔레그램방 입장하셔서 정말 내 인생을 바꿔줄 종목을 함께 만나보실 분들은 자, 구독과 좋아요, 자, 구독과 좋아요, 자, 눌러주신 것만 잊지 마시고요. 자, 세 번째 것까지 다 같이 체크를 한 다음에 자, 이렇게 눌러서 자, 제출해 주시면은 자, 소중한 일 분으로, 소중한 일 분으로 우리 주주님들 함께 정말 주식으로 자, 돈 버는 소소한 행복 주연이와 함께 하시길 자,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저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제출해 주신 분들은 자, 문자 잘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만의 주식 여자친구 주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